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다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올뉴 투싼 디젤 2륜 스타일 가성비 중고차 무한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현대 올뉴 투싼 디젤 스타일 2017년식 2017년 3월 경유 오토 은색에 16만 1000km입니다. 전면부구형 조수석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161,000km 운전석 조호선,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운전석 조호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있고요 전동기 이식시 차체 자세조장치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룸멜라 하이패스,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가 타이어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루투스 한티제 스타일 말씀드리면서요 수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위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 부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화재보험 10km수 16만 1,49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이차싸기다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요 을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투싼 6755 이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입차싸기사기2사는 어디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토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싸기사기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올뉴 투싼 스타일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